중심 한국특성화 교육기관 아세아 한국직업전문학교는 이번 역 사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드라마가 뜨니 천국 지하철도 인기 절정. 자, 팔십 세 할머니 모습과 이 삼십 세의 그 젊은 남편 이야기가요, 이 참 쉽지는 않은 이야기입니다. 임영웅 가수의 오에스티에 또 힘이 커서 그런지 이 팬분들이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에 잘 그 감정이입들이 되신 것 같습니다. 분명 드라마는 이 환타지 로맨스라 기존의 드라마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도 이 팬분들이 빠르게 적응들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를 재밌게 보시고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 홍보를 하고 있는 이 호선 지하철을 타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
어, 미안해. 감사합니다.
며칠 전 유종편티비는 그 저녁 모임을 갔다 오다가 마침 이 호선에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미지가 있는 이 지하철을 타는 또 호사를 누렸습니다. 이 팬클럽 글을 보니 어느 팬분들은 한 시간을 기다려도 못 타셨다는 분이 계셨는데 용케도 또 유종편티비는 모임 후 집에 귀가할 때 이 지하철을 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핸드폰으로 지하철을 또 잠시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이 같이 타시는 어느 어머님은 꽃이 만발한 이 바닥을 보고 어머 여기 완전 꽃밭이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셨고요. 너무 또 좋아하셨습니다. 마침 팬클럽 게시판에 이 지하철을 타보자고 이 팬분들이 올리신 글 조금 알려드리면 이 참고가 될까 하고 관련된 글들 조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글을 갖고 또 팬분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셨을까요? 자, 어느 팬분이 해당 이미지 사진을 올리시고 여기가 이 호선 맞나요? 하고 물어보셨고요. 그리고 이분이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에게 여쭈어 보는데 잘 모르시네요. 이 정보 아시면 알려주세요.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. 이 글에 또 잘 아시는 분들이 여러 댓글들을 다셨습니다. 이 호선의 오 번 칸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요. 이 호선 앞쪽 다섯 번째 칸이라고 또 정확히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이 경기도에 사시는 팬분이 저도 수요일 반드시 타고야 말 겁니다. 제발 걸려라. 이렇게 벼르고 계시네요. 자, 아마 손잡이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양쪽 서는 대로 가세요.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이 충정로 이 호선에서 타셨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다른 팬분이 전 잠실에서 타려고 했어요. 지난주에 그래서 못 만났군요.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. 이 서울 사시는 팬분이 이 호선 모든 차에 있는 건 아니에요.
이 호선 타러 가실 때는 문자로 연락드리고 가세요. 이렇게 쓰셨는데요. 이 문자로 연락드리면 또 거기서 문자가 온다고 하는데요. 어느 역에서 몇 시에 탑승할지 이 구체적으로 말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 이게 또 어느 분에게 물어봐야 할지는 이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호선 오 번 칸을 강조하신 팬분들이 많으시고요. 이 와중에 역시 사람은 서울 살아야 하네요. 이렇게 또 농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. 마침 서울 사시는 팬분이 서울 살아도 다 보기 힘듭니다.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 임영웅 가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가 너무 좋아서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 홍보, 그 지하철을 타보고 싶어하는 팬분들이 여러 계시는 것 같아서 관련된 이야기를 화제로 조금 소개를 드렸습니다. 그 생각보다 타신 분 많지 않은데, 예, 천국보다 아름다운 지하철을 뉴종편티비는 타게 되었네요. 자, 밝은 꽃 모양 무늬에 많은 분들이 또 즐거워하셨습니다. 이런 지하철 광고는 드라마 제작사가 이 종합광고 대행사에 의뢰를 해서 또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. 이 자료를 보니까 전동차 내부 래핑 광고를 통해 주요 캐릭터와 또 메시지를 담은 이미지를 승객들에게 전달하고 이동 중에도 자연스럽게 이 작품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기획되었다고 합니다. 뭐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런 글자도 또 눈에 잘 들어오던데요. 그 열차에 탑승하는 순간 마주하는 배우들의 진심 어린 눈빛과 감성적인 비주얼은 마치 드라마 한 장면 속으로 들어오는 듯한 느낌을 주며 이 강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이런 그 소개 문구가 있습니다. 방금 나온 아침 뉴스를 보면요. 비엔티 뉴스 기사인데요. 오티티 콘텐츠 통합 검색 플랫폼 키노라이츠가 사월 사 주차 통합 콘텐츠 랭킹을 공개를 했습니다. 이 사월 넷째 주 주간 콘텐츠 랭킹에서 방송 첫 주부터 두 자릿수 시청률을 돌파한 뭐 기궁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뭐 그 다음 순위 이 위와 삼 위는 다 임영웅 가수가 연관이 돼 있습니다. 이 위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차지를 했습니다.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팔십 세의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혜숙이 젊어진 남편 낙준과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그 현생 초월 로맨스 작품인데요. 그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이 천국과 지옥의 사후세계를 배경으로 삶과 죽음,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낸다는 점에서 그 많은 팬들의 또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이 첫 방송 이후 전국 육 점 일 퍼센트, 수도권 칠 점 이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하며 비지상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순위 중에 이제 삼 위는요, 임영웅 아임히어로더 스타디움이 차지를 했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만 명의 영웅시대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하늘빛으로 물들인 그 임영웅 가수의 첫 스타디움 입성기를 다룬 작품으로 개봉 당시 삼십오만 관객을 돌파해 역대 공연 실황 영화 누적 관객 수 일 위 그 대기록을 세웠었습니다. 아직도 많은 팬들이 즐겨보고 계시는군요. 자, 키노라이츠는요, 주간 통합 콘텐츠 랭킹 외에 오티티 서비스 이 종합 인기 순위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오티티 랭킹 차트와 그리고 콘텐츠 랭킹 차트를 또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순위는 약 십만 건 이상의 영화, 드라마, 티비 예능 데이터와 내부 국내 미디어 트렌드 데이터를 분석해 이 산출이 됩니다. 이 콘텐츠 랭킹에서 뭐 이 위와 삼 위에 뭐 임영웅 가수의 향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임영웅 가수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의 감동과 드라마의 호조 속에 드라마 홍보를 하고 있는 일명 천국 지하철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. 뭐 기회 되면 한번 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중심 한국특성화 교육기관 아세아 한국직업전문학교는 이번 역 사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